엔진오일 교체 주기는 차종이나 브랜드뿐만 아니라 운전자의 운전 습관이나 운전하는 주행 환경에 따라서도 달라질 수 있다는 점 알고 계셨나요? 교체 주기를 앞당겨야 할 정도의 주행 환경이라면 흔히 레이싱이나 산악 지형 오프로드 주행과 같이 특수한 환경이 아닐까? 라고 생각하기 쉬운데요. 의외로 평범한 시내 주행이 엔진오일을 빨리 지치게 만들 수 있다는 사실, 엔무브 타임즈와 함께 알아볼게요. 먼저 한국의 주행 환경은 계절과 일교차에 따른 온도 변화가 크기 때문에 엔진 손상 위험이 높아지고 그만큼 엔진을 보호하기 위한 엔진오일의 소모도 빨라집니다. 멈췄다 출발하기를 반복하는 도심 주행의 경우 엔진의 부담을 가중시키기 때문에 엔진 보호를 위한 엔진 오일의 역할이 훨씬 많아지게 됩니다. 차량이 자주 힘을 쓰고 브레이크를 많이 밟아야 하는 환경도 엔진 오일 소모를 늘리는 요인 중 하나입니다. 급가속, 급감속, 잦은 고속주행은 엔진에 큰 부하를 주어 엔진오일의 교체 주기를 앞당기게 됩니다. 지크는 이렇게 가혹한 도심 주행 조건에서도 엔진을 보호할 수 있는 Urban Protect Technology를 적용한 다양한 제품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매일이 가혹한 환경인 도심 속 출퇴근길에서도 내 차의 엔진을 지켜주는 지크를 합리적인 가격으로 직구하고 주기적으로 교체하는 방법이 알고 싶다면 지금 엔무브 타임즈를 확인해보세요.